길 가다가 넘어져도 노무현 때문이라고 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지 않습니까? 그때야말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제 틀을 잘 잡았던 시대다. 이런 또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또 혹시 제가 마음속에 있는 말을 했는데 듣기가 좀 껄끄러웠다 이런 말 생각이 드시더라도 널리 이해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좋은 시간 되십시오.
기호 일 번 이재명, 위대한 대한민국 위한 여러분을 사랑하는 당신의 진짜 대통령, 기호 일 번 이재명.